안녕하십니까. 희산 김승학 한국 독립사 일대기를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역시 어제 읽어드렸던 학창시절 음, 제술공부에 심취하던 때의 그 뒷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본문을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때 종이를 사서 쓰기는 너무나 헤픈 일이었다. 그러므로 어머니가 산에 가서 참나무 잎을 채취한 다음 잘 다듬어 주셨기에 그것을 종이 대신 사용하기도 했다. 참나무들 중에서도 떡갈나무 잎은 다른 나무 잎보다 훨씬 더 넓으므로 종이 역할을 대신할 수 있었기에 학용품, 대용품으로 손색이 없었다. 부지런하기만 하면 부담 없이 사용할 수가 있었다. 여덟 해 동안을 이렇게 공부하는데 나는 주로 제술 공부에 치력하였다. 즉 제술 공부에 많은 관심을 가지며 흥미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시나 수필 등 음, 글을 쓰는 일에 많은 시간을 보냈다. 그 어떤 일이 나의 적성에 맞으면 그 일에 감흥을 느끼어 마음이 당기는 것을 알게 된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. 그런 것을 알고 살아가다 보면 삶의 활력을 잃지 않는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. 하여튼 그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처음에는 미숙하겠지만 그 일을 자꾸만 하다 보면 조금씩 발전이 되는 것이기에 바로 그 순간 즐거움을 느끼게 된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. 천팔백구십오 년 십오 세가 되던 때이다. 셋째 누나가 어, 김병직에게 출가했다. 그녀의 품성은 차분하였으므로 어머니의 품성과 같았다. 그녀가 출가할 때는 기분이 좋기도 했지만 음, 그 누군가에게 빼앗기게 된다고 생각을 가져보기도 하였다. 천팔백구십칠 년 열일곱 살이 되던 해에 나는 취처하였다. 즉 부모께서 나의 아내를 선택하여 결혼식을 올리게 하였던 것이다. 당시에는 거의 그런 식으로 혼례를 거행하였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